Tear everything you have to the ground.
한 바이오 기업의 회의실에 선 사람들.
And somehow they'll make you feel like next time it'll all be different.
멕시코 카르텔의 보스는 뒷거래를 마치기 위해 천천히 걸어 들어옵니다. 갑작스럽게 총을 겨누는 여자.
Felicidades.
길고 길었던 오자크 시즌4의 마무리는 이 총성과 살인사건으로 파국으로 치닫게 됩니다.
We just want to be comfortable with who we trust our money to.
시카고에서 회계사로 일하던 마티 버드.
Mm-hmm.
평범한 재무 컨설턴트인 그는 사실 멕시코 마약 카르텔의 돈 세탁을 담당하는 범죄자입니다.
Thanks. Your what?
함께 일하던 친구는 카르텔의 돈을 횡령하다가 시멘트 속으로 사라지게 되고, 마티는 살기 위해서 한적한 시골 마을 오자크로 이사하여 가족의 눈물겨운 협조를 받으며 대규모 돈 세탁 사업을 시작하게 됩니다.
All the fucking Mexican. Might as well put up a sign that says, "Welcome to
이 드라마에서 살인사건은 매우 자주 등장합니다.
As Paul said, through one man, sin.
하지만 주인공 마티 버드의 가족은 단 한 번도 직접적인 살인을 저지르지 않습니다.
Wait,
오직 배후에 숨어서 혹은 상대방에게 거짓을 말하며
this is a dream.
Funny place with all
묘한 줄다리기를 통해서 장애물들을 제거합니다. 그것이 동생이든 친구든 말이죠. 마약 카르텔과 돈 세탁이라는 소재이지만 총성이 난무하거나 이 우리가 아는 나르코스처럼 스펙타클하지 않습니다.
I'd like to ask for some assurance. Oh, no.
오자크는 시종일관 한적한 시골 마을을 배경으로 마치 전원일기처럼 한 평범한 가족의 일상을 잔잔하게 보여줍니다. 하지만 겉으로 보기에는 평범한 일상을 살아가고 있지만 그 배후에는 살기 위해서 피도 눈물도 없는 잔혹한 살인사건들이 계속해서 벌어지고 있는 것이죠.
Let me see the knife. Isn't it cool? You can have it.
우리는 이미 평범한 학교 선생에서 엄청난 마약왕으로 성장하는 전설의 드라마를 알고 있습니다.
You sure? Positive.
바로 브레이킹 배드인데요. 이 오자크가 브레이킹 배드와 감히 비교되기도 합니다.
That's all.
브레이킹 배드의 전원일기 버전이라고 하면 될까요? 하지만 긴장감과 몰입감 자체는 브레이킹 배드 못지않습니다.
Well, anything can be an omen if you're looking for it. I mean, I'm sure if you went back through your day, you could find 50 good ones to.
시카고의 화려한 생활을 뒤로하고 오직 살기 위해 아무런 연고도 없는
Cardinals.
$50 says Cards beats the Cubs in this weekend series.
낯선 오자크에 오게 된 버드 가족.
Okay, you're on.
완벽한 돈 세탁을 꾸미기 위해서 돈 많은 투자자를 가장하여 부동산, 리조트, 장의사 등 오자크 시골 마을의 경제구역을 하나씩 장악해 나갑니다.
Hey, she's 15, asshole.
Cheers.
그런데 제작진이 말하는 이 드라마의 정체는 놀랍게도 가족 드라마입니다. 마티의 범죄 가담으로 인해 자연스럽게 네 가족 모두가 범죄인이 되어버리는 버드 패밀리. 마약 카르텔의 압박이 심해지면서 빠져나올 수 없는 수렁처럼 부인도 아들도 딸도 모두가 점점 범죄자가 되어가는 성장 스토리에 가슴이 탁탁 막혀옵니다.
Should we call the kids?
오자크에 살고 있으면서 버드 패밀리와 엮이게 되어 정말 드라마틱한 삶을 살아가는 랭모어 가족. 특히 조연으로 등장한 루스 랭모어의 파란만장한 인생은 이 드라마 전체를
Okay. Here's your 7 grand. That's 25%
Keep that dress.
관통하는 실제적인 주인공 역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Cause right then,
이 구역의 미친년은 나야. 시즌 내내 갈등을 더 증폭시키는 역할을 하는 스네 가족. 그리고 무시무시한 카르텔로 등장하지만 결국 가족 간의 갈등과 오해로 인해 비극을 불러오는 나바로 카르텔이 있습니다.
You two are celebrities. How so? The U.S. Army raided a Latinos compound.
It would take something pretty serious for us to explode, right?
이렇게 네 개의 가족이 마티 버드 가족으로 인해 얽히고 설키면서 서로의 욕심과 생존을 위해 비극을 이어갑니다.
Mm-hmm. Okay, note for Ben.
그래서 오자크는 누아르 장르의 외피를 두른 가족 드라마라고 말합니다.
You will have to convince him that you are not just some messenger boy.
마티 버드뿐이 아니라 미국의 밑바닥 계급인 랭모어 가족을 통해 현대 미국 가족의 불안과 공허함을 보여주는 드라마입니다.
Kick me his ass. Eat a dick, three. Was that a bird girl?
이 단순한 마약 카르텔과 돈 세탁에 관련된 범죄 드라마가 아니라
You just gonna let that little piece get away with that?
You ever notice people don't honor their word anymore?
처음부터 끝까지 긴장을 놓을 수 없는 강렬한 몰입감을 선사해줍니다.
I've done everything I can do for you and baby Zeke, Darlene.
제가 넷플릭스에서 무조건 봐야 하는 드라마 순으로 추천드리는 첫 드라마입니다.
Not talking about you. The cartel is breaking their agreement to.
이것은 화려한 수상 기록이 말해줍니다. 2017년 첫 시즌 공개 후에 세계 유수의 시상식에서 119개 부문 노미네이트 되었고 무려 19개의 수상 기록을 가지고 있습니다.
Linda, I have to call you back. Let me call you.
특히 루스 랭모어 역을 맡은 넷플릭스의 딸, 넷플릭스가 발굴한 놀라운 신예 줄리아 가너는 무려 2년 연속 에미상을 수상하였습니다.
I kind of thought counting like some giant fucking machine, like a thresher or some shit.
이번 시즌4에서는 그동안 쌓여진 캐릭터의 매력을 절정으로 소화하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올해의 에미상 수상도 당연히 줄리아 가너가 차지할 것이라는 호평을 듣고 있습니다.
I didn't think. Go ahead and follow the money if you want, 'cause it ain't gonna lead you to nowhere. The disappearance of Mr. Bird and the redistribution of this money constitutes a good thing.
첫 시즌 등장부터 독특한 목소리와 가냘픈 체구의 줄리아 가너는 신선한 충격을 안겨주었는데요.
Osage. Ruth Langmore.
시즌4까지 이르는 동안 미친 연기력을 보여주면서 오자크만의 독특한 이야기를 hard
You're really willing to get me killed.
I didn't shoot Javi.
carry해줍니다. 이 줄리아 가너의 연기만으로도 이 드라마가 가진 매력은 충분합니다.
And why am I responsible for your family? I'm not sorry. You're Son was a murdering bitch.
이렇게 시청자와 평론가 모두가 열광하는 오자크의 탄탄한 작품성의 이유를 저는 이렇게 보았습니다.
I just wanted to call and say I am so sorry about your girlfriend.
첫 번째, 연기력만으로도 이미 정점에 오르신 분들이 직접 연출에 참여했다는 것이죠.
I don't know how. I mean, maybe Ben said something. All I know is that Helen's man.
오자크만이 가지고 있는 억지로 짜내지 않은 어두운 분위기와 정적인 톤은 자칫 지루하게 생각될 수 있지만 주연 배우이자 감독인 제이슨 베이트먼을 비롯하여 웬디 버드 역의 로라 리니, 원더우먼의 여왕이며 하우스 오브 카드의 여배우 무려
I get it. You need anything? Do you need money?
Fucking do something about it.
로빈 라이트까지 배우로서 이미 한가닥 하시는 분들이 직접 에피소드 연출을 맡으셨기 때문에 배우들의 연기가 극한까지 발휘될 수 있었다고 생각됩니다.
This ends right now.
미국 중산층의 평범한 가족이 마약 카르텔의 뒷배경이 되고 결국에는 FBI와
We're all set for the FBI tomorrow.
Joy.
정치인들까지 배후에서 조종하게 된다는 어떻게 보면 놀라운 비약이 꽤나 그럴싸하게 느껴지는
He senses any weakness, he'll try and make a move.
What kind of move?
이유입니다.
He'll kill me.
두 번째, 각본이 나오자마자 제작진들이 성공을 예감했다고 하는 탄탄한 이야기와 복잡하게 얽힌 이야기를 큰 줄기로 이어가고 마는 오자크만의 통일성입니다.
We can't fucking trust her. I don't need to trust her. We just need to use her, and we will.
사실 카르텔의 돈 세탁을 대규모로 진행하다가 FBI의 묵인 아래 평범한 회계사 부부가 조직을 뒤에서 조종한다는
You can launder money for the Mexican drug cartel.
That's not funny.
줄거리만으로는 선뜻 황당하기도 합니다.
We've instructed our people in Michigan and Wisconsin to pull your voting machines.
하지만 결코 과장하지 않고 잔잔하게 이야기를 끌고 가면서 서로 다른 개성의 인물들이 등장하고 사라지고 죽기도
You can't do that.
It's done.
하면서 시청자들의 숨통을 조여옵니다.
Okay.
물론 범죄 스릴러의 특성상 고구마 100개를 먹은 듯한 답답함이
I leave it to Marty here to work out the details.
Are you out of your goddamn minds?
몰려오는 구간들도 매우 많습니다.
Huh? Are you fucking crazy? Do you know who that guy works for?
I suggest you watch your mouth.
하지만 전체적인 짜임새와
What you heard what I have to say
His boss.
완성도를 따져보면 그러한 단점들은 눈에 보이지도 않습니다. 잔잔하고 평화로운 오자크의 풍경, 절제된 사운드, 시종일관 색채가 빠진 듯한 차가운 톤의 화면 구성, 무엇보다 과장되지 않고 감정을 절대 드러내지 않는 연기 천재 주인공들의 명연기까지.
Do you think I should go tell her I know how fucking stupid I am? Put my drone up. Thank you. Nelson's got us covered.
오자크를 보는 순간부터 시즌4에 이르기까지 이 완벽한 통일성의 조화는 드라마에 푹 빠져들게 합니다.
He sent me here to let you know that
넷플릭스 오리지널 드라마를 여러 편 봤지만 사실 저의 개인적인 최애 드라마 중에
Javi Elizondo is dead.
What about the Amazon lawyer?
하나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We waiting on her?
범죄 스릴러 장르를 좋아하신다면, 이 너무 가벼운 액션물에 질리셨다면 시간을 내셔서 천천히 시청해 보시길 강력하게 권합니다.